자, 우리 사 절 마지막 시간이에요. 삼십일 항. 아, 많이 왔습니다. 두 말이 어울릴 적에 비읍 소리나 히읗 소리가 덧나는 것은 소리대로 적는다. 그래서 비읍 소리가 덧나는 것, 그리고 히읗 소리가 덧나는 것, 이런 친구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보자. 댑싸리. 자, 대와 싸리가 결합했는데 어떻게 된 거야? 댑싸리, 맵쌀, 벽시, 입대, 좁쌀 이런 친구들을 보면 어? 왜 이렇지? 왠진 몰라. 근데 이렇게 표기를 해요. 자, 사, 다시 좀 자세하게 써볼게. 여러분들 그 해에 나온 쌀이 이렇게 합성이 됐을 때 우리 앞에서 배웠던 만약에 사이시옷을 썼다라고, 물론 사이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당연히 사이시옷 쓰면 안 돼요. 자, 근데 여러분들 요렇게 썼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우리가 뭐 사이시옷 같은 걸로 생각할 수 있겠지. 근데 요렇게 표기를 하지 않습니다. 사이소리도 안 나고요. 원래부터 된소리가 있는 거니까 사이소리도 안 날 뿐만 아니라 요 표기가 맞는 표기도 아니야. 그러면 그 해에 나온 쌀을 우리가 어떻게 쓰냐? 요 두 마리 합성됐을 때는 햅쌀과 같이 표기를 합니다. 햅쌀. 그 뜬금없이 여기 비읍이 튀어나온단 말이야. 그치? 자, 그리고 벼의 씨앗. 자, 벼의 씨앗. 요것도 여러분들 볕씨. 당연히 아니죠. 얘 어떻게 적어야 돼? 벽시. 요렇게 표기를 합니다. 벽시. 자, 그럼 여기도 벽시에서 지금 뭐가 보여? 비읍이 갑자기 튀어나온 게 보이죠? 그치? 그래서 요 친구들에 대한 설명이 삼십일 항의 첫 번째 경우. 어려운 내용은 아니죠, 여러분들. 어, 이런 어휘들이 있구나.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여러분들 여기도 좀 생각을 해보면 머리카락, 수컷, 뭐 수탉, 살코기, 암컷 이런 단어들을 보면 자, 살코기 한번 볼까요? 살로 된 고기. 원래 어떻게 되어야지 맞아? 얘가 살고기로 합성이 되어야지 맞을 것 같지? 근데 우리 실제로 살고기라고 하지도 않고 발음도 이렇게 하지 않아요. 어떻게? 살코기라고 쓰고 발음도 역시 살코기라고 발음을 하죠. 그치? 자, 그리고 또 수놈의 것. 그치? 남, 남자, 어, 수, 암수할 때 얘 둘이 합성됐을 때 어, 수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수것이 아니라 우리 어떻게 써? 수컷이라고 쓰죠. 수컷. 수것이 아니라 수컷. 자, 요 친구들은 이렇게 갑자기 비읍이나 히읗이 이렇게 튀어나와서 히, 여기서 이제 히읗이 축약됐다라고 보는 거예요. 여기도 히읗이 축약됐다라고 보는 겁니다. 히읗이 갑자기 튀어나올 치-, 친구들은 아, 히읗 소리를 어떻게 한다? 표기에 반영해서 적는다. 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 얘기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앞에서 그러니까 중세국어라는 걸 학습을 했으면 중세국어에서 그 이유를 여러분들 좀 찾을 수가 있어. 그래서 중세국어를 배운 친구들은 아마 익숙할 텐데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선생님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 봅시다. 단어가 형성될 때 비읍 소리가 덧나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말이 이렇게 어렵게 나와 있는데 선생님 간단하게 좀 표기를 해주면 우리 현대와는 다르게 중세 때는 자, 요렇게 생긴 어휘가 있었어. 지금 여러분 초성에 보니까 어때? 자음자가 두 개가 왔지? 당연히 현대에 우리는 상상조차 못할 그런 표기겠죠. 하지만 중세 때는 이런 표기도 썼다더라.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렵게 얘기를 하면 이게 이제 합용병서라는 거예요. 합용병서. 그러니까 비읍이 먼저 튀어나와서 비읍계 합용병서 이런 표현을 쓰고, 그리고 그 합용병서자가 초성에서 이렇게 발음이 실현될 때 우리가 어두자음군이라는 이름으로, 이름으로 불러줍니다. 어두자음군. 그러니까 어두자음군이 뭐냐면 어두, 말의 초성에 자음군, 자음에 무리가 와 있더라. 그치? 여러분들 음운의 변동할 때 자음군, 단순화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죠? 그치? 그러니까 겹자음이 이렇게 초성에 와 있을 때 우리가 어두자음군이라는 표현을 써. 근데 현대에서는 여러분 당연히 어두자음군 쓰지 않아요. 근데 중세 때는 이렇게 표기도 했고 발음도 어떻게 했냐면 쌀이 아니야. 어떻게? 브살, 브살. 비읍과 시옷, 시옷의 발음을 둘 다 해줬던 거야. 브살, 브살. 자, 요 맥락에서 여러분들, 자, 중세 관점에서 그 해에 나온 브살. 자, 요거 어떻게 읽을까? 헤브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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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브살. 요렇게 읽게 된 거지. 자, 그때 당시에 헤브살로 남아있던 그 단어가 현대까지 이어지면서 어떻게 된 거야? 얘가 햅쌀로 굳어지게 된 거예요. 햅쌀로 굳어졌구나. 오케이. 자, 예를 들어서 또 이때, 저때, 이와 때, 저와 때 이런 걸 합성했을 때 어떤 단어가 또 있을 수 있냐면 이와 요렇게 생긴 무즈대 요런 친구가 있어요. 헉, 세 개씩이 나온다고요? 네, 세 개도 왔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발음을 해보면 이브즈대, 이브즈대 이렇게 발음이 되면서 어, 어떻게 현대에도 입대 요런 단어가 남아있게 된 거야. 여기서 때라는 건 여러분들 이 시점, 이 타이밍까지, 이 타임까지 해라 할 때 때 얘기하는 거예요. 요렇게 생겨먹은 단어가 있구나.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이게 중세국어를 배운 친구들을 위해서 중세국어랑 엮어서 이제 문제를 낼 때 어떻게 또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잘 봐. 여기도 지금 비읍 소리가 덧났잖아. 여기서 비읍 소리가 덧나는 건 앞에 있는 해나 어, 앞에 있는 이라는 요 단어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뒤에 있는 쌀, 뒤에 있는 때라는 요 단어들의 중세 형태 때문에, 중세의 발음 때문에 현대까지도 이렇게 햅쌀, 입대처럼 남게 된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 원인을 여러분들 좀 생각을 해보라는 거야. 자, 비읍 소리가 덧나는 것에는 역사적 이유가 있는데, 먼저 앞말에 비읍 소리가 덧나게 하는 쌀이, 쌀, 시, 때 등은 브자리, 브살, 브지, 브즈대 이와 같이 단어 첫머리에 비읍을 가지고 있었던 어두 자음군이 있었던 단어였다. 그래서 이들은 후에 모두 단일어에서 비읍이 탈락되었는데 합성어에서는 비읍이 탈락되고 안, 안, 탈락되지 않고 남게, 남게 된 거예요. 왜? 그때 당시에 이미 단어가 이렇게 굳어져 버린 게 현대까지 계속 이어졌다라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아, 비읍이 덧나는 건 중세 때 비읍계 합용병서가 어두자음군으로 쓰였던 흔적 때문에 현대에도 이렇게 남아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 한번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해가 조금 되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단어가 형성될 때 히읗 소리가 덧나는 것. 자, 히읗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서 근데 주의할 거. 히읗의 경우도 마찬가지라는 건 역사적인 이유가 있다라는 취지에서 마찬가지라는 거지 똑같이 히읗계 합용병사가 있다, 있었다라는 얘기가 아니야. 여기서는 여러분들 이제 히읗, 종성, 체언이라는 친구를 조금 생각해 줄 필요가 있어요. 만약에 이게 중세국어를 학습한 친구들이라면 이게 익숙하겠지만 이 히읗, 종성, 체언이 여러분들 이게 그 현대에서는 이런 쓰임새 자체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마 이해가 좀 힘들 거야. 중세 때 어떤 특정 단어들, 특정 명사, 그러니까 체언들은요. 다른 형태소와 결합할 때 히읗이 없다가 갑자기 하위하고 튀어나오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나라, 우리나라 할 때 나라라는 단어 있지? 여기 뒤에 이라는 주격조사가 붙으면 나라이의 형태로 나오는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나라히의 형태로 나왔다라는 거지. 뭐야? 우리나라 할 때 나라는 그냥 나라잖아요. 그치? 혼자 쓰일 때는 또 웃기게도 뭐야? 나라. 요렇게 나와. 혼자 쓰일 때. 근데 얘가 다른 친구랑 결합을 하면 하위하고 히읗이 튀어나와요. 왜요? 그런 걸 묻지 않습니다. 왠지 선생님도 몰라요. 옛날 사람들이 그렇게 쓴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히읗이 툭 튀어나오면서 나라히와 같은 이런 형태를 보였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아, 이런 걸 뭐라고 하는구나? 히읗 종성 체언이라고 하는구나. 다시 히읗 종성 체언의 개념이에요. 오케이. 아, 중세 때는 요렇게 체언이 갑자기 다른 형태소랑 붙을 때 체언에서 툭 튀어나온 다른 친구가 있기도 했구나. 그 중에서 누가 있구나? 히읗이 튀어나왔던 경우가 있구나. 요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세 때 여러분들 살, 우리의 살 있죠, 살. 요 살의 형태가 요렇게 생겼어. 근데 얘가 히읗 종성 체언이었던 친구야. 그래서 여기 뒤에다가 고기라는 단어를 결합시킬 때 살, 원래 살, 그치? 얘도 똑같아. 살이라는 단어가 혼자 나오면 요렇게 나와요. 근데 여기 지금 뒤에 다른 형태소랑 붙었잖아. 그럼 히읗이 존재감을 뽐내면서 어떻게 되는 거야? 살, 코기 요렇게 됐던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코라는 게 왜, 이 키읔이 왜 나왔어? 히읗과 기역의 축약 형태 요렇게 이해를 해보면 이해할 수 있겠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배울 때는 비읍 소리가 덧나는 것과 히읗 소리가 덧나는 것을 함께 배웠지만, 그러니까 함께 배운 건 그냥 같이 역사적인 이유가 비슷해서여서지 둘의 원인이 같아서는 아니에요. 자, 다시 한번 비읍 소리가 덧나는 건 뭐 때문에? 비읍계 합용병사가 어두에 쓰인 어두자음군에서 그 형태를 우리가 그 어두자음군의 발음과 형태에서 우리가 그 이유를 찾을 수가 있는 거고, 히읗 종성 체언이라는 친구 때문에 현대에도 이렇게 어, 특정한 단어들은 합성어가 됐을 때 당연히 현대에서 여러분들 나, 아, 나 얘들아 여름에 휴가 갔다 왔더니 살히 너무 탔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친구 없잖아요. 나는 살히 너무 좋아. 이게 뭐야 이게. 난 비계보다 살히 좋아. 이렇게 안 하죠. 그러니까 현대의 단일어에서는 당연히 그 흔적이 사라졌지만 이렇게 합성어에는 일부 그 흔적이 남아있구나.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아, 그래서 살코기는 현대 살 플러스 고기로 형성된 것이 맞기는 해. 맞는데 요거랑 요거로 분석을 해야 되는 게 맞지. 근데 살코기라는 단어 자체가 처음 형성됐을 때는 중세 때였기 때문에 살의 히읗이 튀어나온 그 영향을 받은 형태로 이어지고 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다만 요거는 그냥 조금 예외적인 거라서 여러분들 알면 알면 풀고 모르면 틀리니까 그냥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자, 수가 붙은 말이 모두 히읗이 덧나는 게 아니다. 뭐야 이게? 방금 우리 앞에서 배웠을 때 여러분들 수컷 그리고 암컷 이런 식으로 수와 암이 중세 때 히읗 종성 체언이었기 때문에 그 히읗이 튀어나온 형태로 수컷, 암컷 이렇게 됐다라고 설명했었지. 자, 그러면 수가 붙었을 때 모두 다 히읗 소리가 덧나냐? 그게 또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 그냥 듣기만 해보세요. 칠 항에는 히읗 소리가 덧나는 것이 명시가 되어 있고 여기에 없는 친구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예외를 조금 외워둬야지 편하긴 한데 뭐 어렵게 이제 여러분들 제가 죽이려고 내면 여러분들이 이제 어쩔 수 없이 죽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 다 외우려고 하지 마. 뭐 예를 들어서 수 뒤에 암 뒤에 고양이가 붙으면 뭐고 개가 붙으면 뭐고 뭐 닭 같은 건 쉽지. 수, 탁, 암, 탁 우리가 이렇게 많이 쓰니까. 근데 그 이후에 모든 다 뭐 동물들 다 가지고 와서 다 얘기하려고 하면 뭔지 어떻게 알아? 모르지. 그치? 그래서 수고양이 등은 수코양이로 더 적지 않고 암고양이 역시 암코양이로 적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 동물들은 어때? 그렇게 안 적는구나. 이렇게 기억하면 돼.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하는 게 대충 설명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거 다 외우려면 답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자, 봐봐. 개미. 개미 붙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여러분들? 요거는 뭐, 뭐, 뭐야. 어. 이게 뒤에 뭐 어떤 동물이 왔을 때 어떤 규칙에 따라서 누구는 덧나고 누구는 안 덧나고 이게 아니야. 그냥 특정 단어는 덧나는 특정 단어는 안 덧나는 거예요. 그래서 외우려고 하면 스트레스 받아요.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냥 수개미 암개미가 아니라 수개미 알개미로 굳어졌습니다. 뭐예요? 이유가 뭐예요? 어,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외우시는 거예요. 알겠어요? 수개미, 암개미, 수고양이 정도는 여러분들 여기 조금 선생님 필기해줬으니까 어, 요 내용, 요 내용까지는 그냥 알고 있으면 좋은데 뭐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오케이? 그 다음 또 추가로 하나만 더 설명해주면 여러분들 수라는 요 이제 그 남자, 남성임을 드러내는 수라는 접두사가 붙었을 때 뒤에 이제 수가 아니라 수세 형태로 붙는 친구들이 있어. 요것도 그냥 단순 암기예요. 외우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외우는 겁니다. 자, 어떻게 외울 거냐면 양념을 발라서 뭐를 먹을 거야? 쥐를 먹을 거야. 헉, 끔찍하죠? 양념 바른 쥐라니. 여러분들 양념쥐 먹을 수 있어요? 미키마우스 양념 착착착착 냠냠냠냠. 음, 미안합니다. 어, 그래서 양념쥐. 선생님이 양념쥐라는 얘기는 왜 했었냐? 자, 양과 염소 그리고 쥐. 염이라고 써도 여러분들 염소인 거 알겠지? 그치? 양념 바른 쥐, 순양, 숫, 염소, 숫, 쥐. 요 친구들은 예외적으로 숫이라고 쓰는구나. 요거 사이시옷이랑은 관련 없어요. 여러분들 사이시옷 아닙니다. 예, 접두사예요. 접두사. 오케이? 그래서 그냥 순양, 순염소, 숫쥐, 수개미, 암개미, 수고양이, 양, 수고양이, 암고양이, 그리고 수탉, 암탉. 어, 뭐야? 몰라요. 그냥 여러분들 외우시는 겁니다. 알겠죠? 여기까지 하면 여러분 사 절이 마무리가 됐고요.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오 절 준말로 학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